14, 15.
속으로 보자마자 번개처럼 하면 돼요. 시작. 잘했어요. 오른쪽 될게요.
음,
시작.
음, 맞네.
17이 두 개인데 하나는 다시 고쳐야 될 것 같은데.
아, 맞.
잘했어요. 짝.
음.
지우고. 잘했어.
여기부터 여기.
아니, 여기. 시작. 짝. 또 12개 있는 거 찾아봐요. 잘했어요. 근데 처음부터 했으면 더 빨리 했을 텐데요. 이런데 먼저 하다가 나중에 와서 하니까 시간이 더 걸리지. 하나, 둘 정확하게 줄그면서 세야 되고요.